<clears throat> 이사야 45장에 보면 하나님이 흑암 중에 어둠 속에 보화를 숨겨놓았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서 흑암이라는 것은 인생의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역경들, 어려운 일들. 그러니까 고난 중에 하나님이 보화를 이렇게 숨겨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말씀을 보면 고난을 당하는 시간들은 하나님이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흔히들 그런 말을 하죠. 고난은 감추어진 축복이다. 그래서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고난은 감추어진 축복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고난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은혜, 이 축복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 자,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그러니까 기도하는 자가 고난 중에 감춰진 하나님의 보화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 그러니까 기도는, 그래서 이런 말씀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면, 기도는 하나님이 고난 중에 감춰진 보화를 파내는 삽과 같다. 제가 그렇게 한번 설교를 해본 적도 있는데, 그래서 야고보서 5장 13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뭐 할 것이요? 기도할 것이요. 그래서 기도는 그러니까 고난 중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초청장과 같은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예비한 은혜가 있느니라 하고 초청장을 보낸 거예요. 그렇게 고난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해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고난 중에 주시는 하나님의 보물을 발견하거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을 받거라 라는 거예요. 자, 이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 왜 하나님께서 이 좋은 것을 그냥 우리에게 <laughs> 주면 되지 왜 항상 고난 중에 고난을 통해서 주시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유가 있어요. 이런 보물은 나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이기 때문인 거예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다면 그건 보화가 아니에요. 보물이 아니에요. 보물은 감춰져 있습니다. 깊이. 그렇게 감춰져 있어야 <clears throat> 내가 고난 중에 그걸 발견할 수 있는 거지. 그렇게 감춰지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다 차지하지 내가 언제 차지할 수 있겠어요? 자, 아무튼 하나님 우리에게 그래서 기도하는 권세를 주시고 그 권세를 통해서 기도하면 고난 중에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실까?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흑암 중에 보화를, 재물을 주어 내 이름으로 부른 자가 그걸 발견하는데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난 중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clears throat> 기도 응답에 큰 축복을 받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고난 중에 기도하다가 기도 응답도 귀한데 뭐를 경험하냐면 하나님과 만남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임재를 경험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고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게 되고 점점 예수를 닮아가는 성숙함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기도의 가장 큰 축복은 기도 응답이라기보다는 기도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기뻐요. 마음의 샬롬이 넘칩니다. 그 샬롬 평강이 뭐냐면 내가 기도 응답에 대한 내적 확신이기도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는 뜻이에요. 기도 중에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도 이렇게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면 제 인생의 고난 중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환상도 보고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지면서 하나님을 깊이 체험했던 간증들이 제 삶 속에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기도가 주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기도 응답은 보너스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고난 중에 나에게 주고 싶은 신앙의 성장, 은혜, 축복들을 다 감춰두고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난이에요. 고난. 사람은 잘 안 변해. 그래서 하나님 고난의 도구를 가지고 그렇게 역사를 하십니다. 자, 이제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고난 중에 감춰진 하나님의 은혜의 보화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까? 저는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보면서 고난 중에 정말 엄청난 인생의 고난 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그들의 인생에 베풀어주고 싶었던 은혜를 충만히 받았던 이 두 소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기도를 살펴보고 싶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다 보면 좀 헷갈리는 게 하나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에는 두 소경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마가복음을 읽어보면 10장에 보면 거지 소경 바디매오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동일한 사건입니다. 동일한 사건. 그러니까 마태는 두 소경이라고 소개를 했고 마가는 두 소경 중에서 바디매오라는 이름을 딱 해갖고 바디매오를 중심으로 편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같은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두 사람은, 자, 여기 보면 30절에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이거 보니까 이들은 맹인입니다. 장애를 가졌어요. 그리고 길가에서 구걸하는 거지야. 그러니 그 당시 맹인이요 거지가 배움이 있겠어요? 배움도 짧아. 가족도 없었던 것 같아요. 가족에 버림받았어요. 그리고 참으로 소망이 전혀 없는 인생 자체가 절망이고 어둠이고 저주였어요. 근데 이 소경들이 이 엄청난 인생의 저주 같은 고난 중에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여 불쌍히 여겨주소서 막 부르짖어 기도해서 예수님과 만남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어버리는, 그냥 인생이 180도 바뀌어버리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보세요. 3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그랬어요. 일단 소경의 눈이 치료됐어. 그러니까 라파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여리고에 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유독 두 소경이 라파 하나님을 경험한 겁니다. 또 육신의 눈만 치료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구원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누구를 따랐다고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반열에 섰다는 거예요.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 주신 최고의 존귀와 영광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나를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직분이 영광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천년만년 이 땅에 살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 앞에 서는 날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인생을 다 정리하고 천국에 가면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과 영광을 영원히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소경이 예수를 따랐다는 것은 주님의 제자가 됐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이 두 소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했다는 거예요. 실제 바디매오는 왜 마가가 바디매오라고 언급을 했냐면, 바디매오가 초대교회에 아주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귀한 일꾼이 되었대요. 함께 쓰임받은 존귀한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인생 대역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소경이라는 가난, 거지, 버림받은 이 어두운 인생 속에서 부르짖어 기도하여 예수를 만나는 순간 그의 인생들이 송두리째 바뀌는, 이들이 진짜 흑암 중에 감춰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기도를 했길래 고난 중에 이런 보화를 발견할 수 있었을까? 두 소경의 기도나 바디매오의 기도를 우리가 묵상해 보면 아주 이들의 기도가 보통 사람들의 기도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잠깐 한 가지만 좀 나눠볼 텐데, 첫째, 이들은 주님의 은혜를 정말 사모하면서 간절함으로, 정말 간절함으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29절에 보면 그들이 여리고에 떠나갈 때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10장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그러니까 예수님과 12 제자가 여리고로 들어왔어. 지금 예루살렘 올라가다가 지금 여리고를 지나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에 들어왔어. 거기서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바디매오가 이들이 길가에 앉았다가, 이런 뜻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두 소경이 예수의 소문을 들은 거예요.
아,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고 막 세리와 막 친구가 되어주시고 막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도 소원이 생겼어요. 내가 예수를 만나면 아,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거야. 내가 예수를 만나면 눈도 뜰 수 있을 거야. 많은 변화될 수 있을 거야. 소망이 생겼어. 근데 어느 날 여리고에 왔다는 소문이 들은 거예요. 근데 이 소경이 찾아갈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만날까? 그래서 여리고에서 나가는 골목에 딱 진을 치고 앉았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사역을 다 마치시고 여리고를 지나갈 때 이 두 소경이 예수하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것은 이들이 얼마나 은혜를 사모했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느냐? 자, 우리 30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다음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요 하니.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말을 듣자마자 막 소리를 질러서 부르짖어 기도했대요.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부르짖었냐면, 자, 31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 아는지라. 예수님이 응답해 줄 때까지, 예수님 우리를 만나줄 때까지 막 사람들이 막 야 잠잠하라 막 그러는데 막 끝까지 그냥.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두 소경의 마음의 중심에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이 우리를 치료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의 표현이에요. 그리고 사모함의 표현이, 간절함의 표현이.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간절함을 예수님이 믿음이라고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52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느니라. 그래서 이 두 소경의 바디매오의 그 사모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을 예수님은 믿음이라고 인정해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우리가 발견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고난 중에 합력하여 선을 것을 진짜 믿고, 하나님이 고난 중에 예비하신 은혜가 있다는 것을 정말 믿고 간절함으로 사모함으로 부르짖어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고난 중에 보화를 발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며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전심으로. 이게 여러분 간절한 마음이에요. 간절한 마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을 입을 것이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늘 말씀드리는데 하늘나라의 좋은 것은, 하늘나라의 좋은 것을 사는 화폐가 뭐라 그랬어요? 사모함이야, 사모함. 하늘나라의 좋은 것은 다 사모함으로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공평한 거예요. 돈을 주고 사는 게 아니에요. 구원, 성령, 하나님의 축복, 은혜 다 여러분 사모함으로 다 얻는 거예요. 사모하는 자가 얻는 거예요. 반대로 사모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은 중심을 아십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아니면 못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간절히 사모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 기도해도 뭐해? 기도응답도 없고 요즘은 기적이 사라졌어. 부흥이 사라졌어. 아니요. 하나님의 기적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두 소경처럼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가 사라진 거예요. 기도의 시간도 다 줄어버렸고 기도도 진정성이 없고 종교적이고 다 전락해버렸어요. 그냥 기도가 너무 얇아. 정말 하나님에 대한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은 능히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능히 할 수 있다는 믿음이 그래서 너무 종교적이고 형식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속에 하나님의 임재, 그 고난 중에 감춰진 보화를 발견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두 소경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사모하고 간절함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주님을 만나는, 주의 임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